자, 반갑습니다. 네, 특전사 중고차 카니발 전문 맛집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이 20대가량 보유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카니발 하이 리무진 차량이라고 하면은 패밀리카 중에 끝판왕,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의전용 차량으로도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또 그만큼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또 인기 많고 귀한 화이트 바디에 또 이 차량은 카니발 하이 리무진 중 최상위 옵션 트림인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한 차량이고요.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뉴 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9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79,000km 뛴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딱 적당하고, 네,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 24년 6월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인기 많고 귀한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본넷 부분 아주 깨끗하고요. 네, 이건 around view에 들어가는 전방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저한테 차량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 메모해 두셨다가 차량 번호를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상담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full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4구 LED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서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찢긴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살짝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 70% 남아있습니다. 이쪽 아쉽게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남아있고요. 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뒷좌석 수동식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깨끗하고요. 네, 아주 깨끗하죠. 이쪽 짐 실는 부분이라서 네, 이쪽이 스크래치가 많이 갈 수 있는데 네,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이렇게 쭉 돌아봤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마지막 뒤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여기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고요. 네, 이쪽 휠은 기스 거의 제로급입니다. 네, 내쪽 휠과 모두 다 상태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네, 이쪽은 가장 많이 우는 부분입니다. 이 정도는 생활의 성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네, 여기 VDC 220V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있고요. 보험료 최대 7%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79,929km입니다. 네, 가죽 까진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smart cruise control 이 옵션도 보험료 할인이 되고, 특히 고속도로 때 차가 막혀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은 정속주행으로 앞에 차간거리 조절해 주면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아주 편안하고 좋은 옵션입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여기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여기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네, 여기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네, 여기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그리고 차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다행히 있습니다. 네, 이코부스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냉온 컵 홀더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현재 고장 나가지고 제가 수리는 꼭 맡겨놓겠습니다. 네, 뒷좌석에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네, 이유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리는 꼭 해놓겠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 보시면 뒷좌석 실내 역시나 아주 깨끗합니다. 이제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가장 많이 우는 부분인데, 네, 거의 주름 없고요. 네, 이쪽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오늘의 하이라이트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 있고요. 여기 뒷좌석 온냉 컵 홀더 들어가 있는데, 네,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 꼭 수리해 놓겠습니다. TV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USB 충전 케이블, 220V 인버터 있습니다. 여기 TV 리모컨 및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블루투스, 또 여기 무드등 조절하는 램프 버튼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TV, DMB, USB music, USB 비디오, USB 포토, 스마트 기기 연결, 핸드폰으로 미러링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환경 설정 하는 버튼이 있고요. 네, 무드등도 아주 화려하게 깨끗하고 잘 나옵니다. 여기 수동식 커튼 있고요. 그리고 여기 3열 컵홀더, 그리고 3열에도 이렇게 USB 충전 케이블 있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는 그냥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직도 신차 비닐 스티커, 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새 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7월 4일 기준 금액은 3,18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